자, 이번 시간에는 속도와 가속도 십이 다시 오 번을 가도록 하자. 아, 질문이 다 똑같다는 것을 빠른 시간에 느끼면 좋겠다. 수직선 옮기는 두 점 에이비의 시간 t에서 위치가 주어졌네. x로 주어졌지. 그제? 위치가 t 함수로 주어져 있다. 두 점 에이비가 두 번째로 만날 때, 두 번째, 뭐 만나기를 만나는 것 같다. 두 번째로 만날 때 두 점 에이비의 속도가 얼마냐. 우선 만난다 하니까 위치가 똑같다라는 뜻이라. 만나니까 위치가 똑같다가 이거. 그래? 그 말 이해가지? 예, 위치가 똑같다. 그럼 두 개를 갖다가 똑같다라고 놓고 방정식을 풀면 일 초, 오 초에서 만나게 되어진다. 그 여기서 두 번째로 만날 때 t를 오 초를 사용해라란 말이다. 에이비의 속도로 가라. 속도는 야를 미분한 것이 속도제 오 초일 때의 속도, 미분한 것 속도제 오 초 이하는 아니냐 뭐 없으니까 이. 이렇게 논스톱으로 쫙 내려간다. 만난다, 위치가 똑같다. 그래? 만난다 이라면은 위치가 똑같다. 기억하자. 한 문제 풀 때마다 말 하나를 수학적인 언어로 바꿔야 돼. 예. 그냥 막 답만 이래 육, 이 이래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, 어떤 이 문제, 이 문제 십일 다시 오에서 배울 수 있는 문제가 뭐냐? 만난다라는 글자라. 만난다. 이 만난다라는 글자 요거를 가지고 이 문제는 공부를 행기라 이 말이야. 됐어요. 음.